네, 걸크러쉬.
유재팔.
유재팔. 소녀 같고 소년 같은.
여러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저기 그
저 지금 촬영 중이잖아요, 여러분.
보이시해 보이나요?
짧은 머리, 탄탄한 체격이 매력적인 골프 선수 유재희. 작년 더블유지 투어에서 우승하고 올해 챔피언스 투어에서도 우승을 거머쥐어 골프계에 파란을 일으킨 장본인이다. 마흔다섯 살의 나이에 혜성처럼 떠오른 유재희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어보자. 경기도 남양주시에 자리한 한 아파트. 이곳은 유재희의 소중한 보금자리다. 한쪽 벽면을 빼곡하게 채운 골프용품과 화려한 트로피들이 골프인의 집임을 짐작케 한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했다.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지 투어, 그다음에 챔피언스 투어를 뛰고 있는 유재희 프로입니다.
저기 있네요, 저기 걸크러쉬.
네, 걸크러쉬 유재희입니다.
음, 음.
<laughs> 뭐 머리가 짧아서? 아니면 뭐 말투가 이래서? 근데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닉네임이 있다는 건 그만큼 저를 응원해주는 분들이 있는 거고 관심을 가져주는 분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골프채를 잡게 된 계기가 뭔가요?
몸이 너무 왜소하고요. 코피를 너무 자주 쏟았고요. 그리고 이제 저가 이제 심장수술 한 지가 올해로 딱 십 년 됐는데 선천적으로 그렇게 몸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릴 적부터 운동을 많이 시키셨어요. 그때 아버님께서 굉장히 골프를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그럼 내가 골프를 좋아하니까 골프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골프장을 또 갔죠. 선생님을 만나러. 근데 거기도 하루 만에 쫓겨났어요. 왜소하다는 이유만으로. 근데 욕심이 생기고 오기가 생기잖아요. 왜 그들은 나의 몸무게 하나 때문에 운동을 못한다고 판단을 하지? 그리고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운동을 했는데. 그래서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죠. 나 이거 해야겠다. 왜 내가 몸무게가 적게 나간다고 운동을 못한다는 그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지 내가 그 선입견을 좀 깨주고 싶다.
오기로 잡은 골프채. 체격 때문에 못할 거라는 주변인들의 예상과 달리 유재희는 금세 기초를 습득했다.
골프에 재능이 있는 것을 깨달은 그녀는 프로 골프 선수를 꿈꾸며 골프부 입단에 힘쓴다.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 서울에 갔던 학교에서는 이 친구는 실력이 너무 안 돼서 안 된다고 하니까 물어물어 갔던 데가 이제 공주금성여고까지 갔고, 그때 팔십, 이 친구가 팔십 대 칩니다 해갖고 내려갔지만 저희 실력은 팔십 대를 치지 못했어요. 백 개? 구십 개? 이렇게. 제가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마 고등학교 일 학년 늦게 아마 첫 대회라는 거를 나가봤는데 <laughs> 그때 도고씨씨였거든요. 충청도에 있는 도고씨씨를 나갔다가 아, 정말 욕을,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제 기억 속에 동방 플레이를 했던 언니가 그때 아마 국가 상대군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럼 제가 얼마나 형편없어 보이겠어요. 그리고 자기 실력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저한테 넌 이렇게 치면서 무슨 시합을 나왔냐고 되게 호, 모질게 좀 혼을 내주셨어요. 근데 그게 저한텐 굉장히 약이 되고 독이 됐죠. 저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내가 이렇게까지 이런 말을 들으면서 이걸 해야 되나? 나는 독은 됐고 약은 기다려. 내가 곧 따라갈게. 나는 약이 됐죠.
출발이 늦었기에 차이나는 실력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몇 배로 노력하는 것밖에 답이 없었다. 유재희는 독하게 마음먹고 홀로 연습한다.
그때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저희가 새벽 다섯 시부터 이제 웨이트를 운동을 하고 식사를 하고 수업을 들어갔다가 방과 후에 이제 다시 연습을 시작하면 한 일곱 시, 여덟 시에 끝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기숙사 들어오면 친구들은 이제 좀 뭐 좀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데 저는 채를 하나 들고 그때 <laughs> 금성여고에 이렇게 동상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사장님 무슨 묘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공터가 하나 있어갖고 매일 거기로 올라갔죠. 빈스윙하러. 그러니까 선을 하나씩 긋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하나씩 긋고 그 선이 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 선 하나 땅을 다 파면 이쪽 선 하나 또 땅을 또 다 파고 이쪽 선 하나 땅을 다 파고 매일매일 이렇게 고랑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음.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나요?
그 다음에 한국 주니어라는 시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잘 치면 대학교 특기생을 갈 수 있는 길이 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한국 주니어 시합을 나가서 제가 처음으로 삼 위라는 입상을 해요.
친구들이 놀랬겠네요.
많이 놀랬죠. 얘 뭔가. 많이 놀랬죠.
유재희는 하루 일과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연습이라고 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연습을 위해 집을 나선다.
꾸준한 연습을 발판으로 짧은 시간에 유망주로 성장한 고등학생 유재희는 대학 진학도 손쉽게 해냈다. 노력하는 만큼 프로골프 선수라는 꿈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 기뻤다고 회상했다.
대학 가서는 흥미를 좀 많이 잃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어릴 적부터 운동을 해서 단체 생활 속에 사람들 속에 이렇게 틀에 박힌 생활에 익숙해져 있다가 대학을 갔더니 그냥 혼자만의 시간이 좀 많아지잖아요. 풀어놓고 지내게 하다 보니까 저는 그런 스타일에 적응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단체 생활에 익숙해서. 그래서 좀 많이 나태해졌고, 그러면서 시합에 대한 좀 흥미를 좀 많이 잃었어요.
힘든 대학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 선택한 것은 세미프로 테스트였다. 그리고 같은 해 프로 무대에 데뷔하는 데 성공한다. 스물세 살의 유재희는 정상을 향해 도약할 일만 남았다며 각오를 단단히 다졌다.
프로 생활은 좀 어떠셨나요?
아니요, 전 프로 생활 되게 못했어요. 저랑은 좀 맞지 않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중고연맹을 다니고 고등학교 때 제 나이 또래 사람들과 시합을 하고, 대학연맹을 나가서도 제 나이 또래 사람들과 시합을 하다가 프로 첫 시합을 나갔는데 제 기억에 아직도 남아있는 게 첫 홀에 제가 탑핑을 쳐서 바닥을 막 이렇게 치면서, 왜냐면 긴장감이 너무 많았고요. 그리고 저는 저보다가 연배가 있으신 분들하고의 관계를 그렇게 잘 하질 못해요. 그냥 너무 막연하게 그냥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갑자기 뭐 이제 삼십 대 중반 분들, 뭐 사십 대 분들, 그러니까 저보다 연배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하고 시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높은 산 같았어요, 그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년간의 프로 생활 끝에 유재희는 중대한 결심을 내린다. 프로 생활을 그만두기로 한 것이다.
그냥 상대적으로 제가 너무 작게 느껴진 거죠. 구십육 년도에 프로가 되면서 박세리 프로랑 저랑 같이 삼성 소속으로 들어가서 둘 다 제일모직에 있었는데, 이 친구는 그냥 다른 사람 같았어요. 그 시합장에 저와 다른 사람 같았어요. 뭐 주위의 환경, 그 다음에 무슨 뭐 여건 이런 거에 정말 개의치 않고요. 정말 자기 공만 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못하는 게, 저 선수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못해? 그리고 저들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시합을 하는데 너는 왜 다른 것들에 신경을 많이 써? 그러면서 음, 그만뒀죠.
대회를 앞두고 한창 연습 중이던 유재희에게 유쾌한 손님들이 찾아왔다.
안녕.
안녕, 안녕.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승자 안녕.
레전드 오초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전드 이분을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전드가 이렇게 세 명밖에 없는데 제 주위에 발끝에 채여요.
반갑습니다.
레전드가. 여기는 터프한 차밍션 언니.
Hi.
<laughs>
유재희와 친자매처럼 지내는 언니들, 일명 독수리 오형제가 뭉쳤다. 십오 년간 공백기를 가졌던 그녀가 선수로 복귀하는 데에는 이들과의 만남이 큰 역할을 했다.
하루는 집 앞 전단지가 붙어 있었어요. 제이케이 스크린이라고. <laughs> 근데 그때까지는 제가 스크린을 칠 줄도 모르고 스크린을 치러 가면 아, 이게 뭐야? 시뮬레이션이야? 오락실이야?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그곳을 갔다가 거기 사장님이 당신 프로냐며 하루는 이렇게 물어보셔서 뭐 프로는 맞는데 선수 생활 안 하는 프로라고 얘기를 드렸고, 오초아라고 하는 분이 스크린을 굉장히 잘 치는 분이 있는데 한번 만나서 연습을 좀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권유를 하셔서 그때 처음 이제 초아 언니를 만났고 <laughs>
제가 그때 좀 많이 튕겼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낯설을 봤는데 남자인 거예요.
야, 이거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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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부끄러워하는 유재희를 본 언니들은 더 짓궂게 놀린다.
긴 반바지에다가 티 입고 뻥 치는데 완전 남자예요.
지금은 똑같아요.
그 한 십구 세에서 이십 대 초반의 남자야.
맞아, 맞아. 어, 어린, 어린, 응.
어, 남자 무슨 프로 준비생 같은 그런 초아가 하는 말이 아니야, 여자야, 여자 프로인데 잘 쳐 그러더라고요.
아, 난 부끄, 부끄러워.
그래서 같이 치게 됐는데 처음엔 진짜 처음에 그냥 외모 봤을 때도 어, 그냥 미소년 같다, 참 남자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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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흑역사, 흑역사.
엔지 엔지.
그럼 그렇, 만나자 하고 만나러 갔는데 어, 정말 너무 대단한 친구가 들어온 거죠. 막 음. 드라이버를 치면 저랑 그때 한 오십 미터씩 차이 났었어요.
음, 그때는 나도 볼 스피드가 한 육십삼, 육십사, 어, 육십삼, 육십사 나갔으니까.
예. 그지. 예. 어, 막 놀랬어요. 야리야리하고 이런 친구가 뭐 키도 저랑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오, 그렇게 막 다이나믹하게 공을 때리는 여자 선수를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워가지고.
녹슬지 않은 유재희의 골프 실력을 눈여겨본 언니들은 대회에 출전해보길 권유했다. 시작은 이천십삼 년에 출전한 지피씨 오픈 투어였다.
지피씨를 하면서 아마 두 번째 시합만인가 만에 아마추어 우승을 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프로부로 가라 그래서 프로부에서도 바로 우승을 하고, 우승을 하고 나면 그 앞에 이제 선수들이 이렇게 전부 이렇게 앉아 있고 그 단상에 올라가서 소감문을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내 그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얘기를 내가 우승을 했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가슴이 되게 벅차더라고요. 이런 것 때문에 이분들도, 저기 앉아 계신 이분들도 굉장히 열심히 하지 않는가. 그런 감동을 한번, 이렇게 벅찬 감동을 한번 받고 더 열심히 해야지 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아버지가 치면 더 잘 나와.
유재희가 다시 선수 생활을 시작한 후 물심양면 도와주고 있는 언니들.
저기도 짧게야? 조금 쳤어야 되네.
그중 하나가 연습 경기를 함께하는 것이다.
어, 그 뭐지?
실력이 출중한 이들과 연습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했다.
이거 다섯 개 아니야?
고민에 빠진 유재희에게 언니들은 경험에서 비롯된 조언을 건넨다.
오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
삼십을 차면, 근데 삼십 치면은 스피드 때문에 많이 내려간다? 아니야, 아까 캐리로 이십일밖에.
이십오가 다 안 나왔어.
음.
응.
고민하던 유재희가 결심을 굳힌 듯 퍼팅에 나섰다.
좋아하는 육 대 육, 육 대 육, 육 대 육, 육 대 육.
예.
홀컵을 아슬아슬하게 비켜가자 언니들이 더 안타까워하는 눈치다.
야, 근데 타고 들어가는 라인까지 좋았어.
어, 어.
그제?
아, 그렇게 들어가야 돼.
떨어졌어야 되는데.
또 언니들이 이렇게 와갖고요.
어,
스파링 파트너가 돼줘요.
어,
음, 그래서 막 서로 각자 막 이쪽 핀 저쪽 핀 저쪽 핀 막 이렇게 막 쳐봐서 이 핀일 땐 어디로 가야 좋은가를 언니들이 위치 선정을 다 해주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코스를 많이 쳐봐야 되는 효과를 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같이 많이 여러 명이 돌아줘야지 혼자 열 게임 치는 효과를 내려면 셋이서 두세, 두 게임을 치면은 거의 열 게임 쳐주는 효과가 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코스를 많이 같이 여기저기 한 번씩 가보죠.
음.
그리고 계속 이제 쳐보게 하죠. 이 엉뚱한 데 갖다 놓고.
자신을 응원해주는 언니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듯 힘껏 샷을 날려본다.
와, 페어로.
오.
언니들은 유재희가 지독한 연습벌레라고 했다.
제가 지금 언니 열두 살하고 두 판 이상 안 쳐주는데?
제 생각은 그런 거죠. 내가 그만큼 늦게 시작을 했으면 남들이 한 게임 칠 때 저는 열 게임을 쳐야 되는 거고, 데이터 값을 아무리 얘기를 해준다 그래도 내가 못 알아들으면 제게 되는 게 아니라서 정말 많이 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 세 시, 새벽 네 시, 그리고 다시 출근하고 퇴근하기 무섭게 다시 또 와서 또 연습하고 그렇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지피씨 오픈 투어에서 자신감을 회복한 유재희는 더블유지 투어로 진출한다. 이십 대에 겪었던 아픔을 딛고 우승을 향해 다시 날갯짓을 시작한 것이다. 하지만 마음처럼 쉽진 않았다.
제가 지투어 첫 대회를 나가서 첫 대회 때 우연찮게 선두권에 있어서 챔피언 부스방이라고 하는데 챔피언조에 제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얼마나 잘 치는 분들이 그때 있었겠어요. 근데 요만한 건 남겨놓고 혼자 막 이렇게 치니까 첫 홀부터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았어요. 이게 뭔가. 근데 뭐 익숙치도 않은 카메라가 막 이렇게 막 오고 막 이렇게 바깥에 뭐 뭐죠? 이렇게 유리로 돼 있어가고 밖에 막 갤러리 분들 막 앉아 계시고 창피했어요. 근데 그게 더 오히려 약이 됐을 수는 있어요.
어떻게?
저는 또 이렇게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인지라.
그럼 또 연습하셨겠네.
그럼요. <laughs> 저는 그만 이만.
안녕.
연습에 열을 올리던 유재희가 평소보다 일찍 마무리하고 연습장을 떠난다.
안녕. 하고 넘어오던지.
알겠습니다.
그녀가 찾아간 곳은 또 다른 스크린 골프 연습장. 미리 도착해 기다리고 있던 사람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다.
안녕. 어. 선생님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쉬엄쉬엄 해야지.
은혜에 보답하고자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해서 우승 많이 하는 거.
그렇죠?
유재희를 따뜻하게 맞아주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
저의 스크린 선생님이신 김정숙 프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신이에요.
어, 그래요?
네, 퍼터 스트로크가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서 G투어를 하면 사실 우리 둘 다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에요.
음.
스피드로는 아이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볼 스피드로는.
음, 음,
근데 언니한테 배웠던 것 중에 가장 큰 장점은 퍼팅이에요.
음,
근데 아이들이 스피드 값은 좋고 힘은 좋고 다 좋은데 약간의 좀 디테일?
음,
그 디테일을 언니가 많이 잡아줬죠.
어,
오자마자 약점이었던 퍼팅부터 점검해본다.
근데 이제 처음에 언니한테 왔을 때는 스트로크보다 자신감이 너무 없었고.
그러니까.
지켜보던 김정숙 프로의 평가는 어떨까?
진짜 좋은데?
유재희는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끊임없이 방법을 찾았다.
제가 원래 퍼터를 하면 스트로크가 그냥 이렇게 때리는 스트로크였단 말이에요. 필드에서만 쳐버릇을 해서 언니가 이제 가르쳐 준 거는 그걸로 지금은 이제 필드에서도 그렇게 하기는 하는데 쾅 쥐어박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갔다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스트로크로 이제 다시 바꾸게 된 거예요.
음.
퍼팅까지 해결하며 실력을 정점으로 끌어올린
그것까지 스트레스 될까 봐 조심스러웠는데.
신나게 들어줬죠?
유재희. 그 모습을 눈여겨보던 김정숙 프로는 필드 대회 출전을 권유했다.
십 년, 십 년. 저는 부드럽게 말하는 권유였는데 꼭 했으면 좋겠었어요. <laughs> 도망가지 못하게 꼭 잡고 있고 싶었어요. <laughs> 더블유 투어 스크린 대회도 준비하면서 챔피언스 때 가서 할 수 있게 경기 감각도 익히고 골프에 대한 또 다시 정열을 좀 만들라고. 근데 자, 골프 대회 스트레스 때문에 자기는 스-, 경기 나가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어렸을 때 하다가 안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유재희는 필드 복귀에 선뜻 나서지 못했다.
겁이 난 거죠. 적응 못하는 제 자신에 대한 겁이 좀 난 거죠. 싫어, 안 할래. 그냥 그랬어요. 싫어. 그걸 왜 해? 안 할래. 근데 이제 언니는 G투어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너가 시합에 대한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으니 같이 하자. 이래서 고심 끝에 이제 신청서를 내고 시작을 했죠. 신청서를 쓰고 나서부터는 다시 이제 공하고의 사투가 시작되죠. 열심히 해야 하니까.
이천십육 년 마흔세 살의 유재희는 더블유지 투어와 챔피언스 투어를 병행해 출전하기 시작한다. 용기를 내어 출전한 필드 대회. 하지만 잊고 있었던 트라우마가 다시 되살아나는 위기를 맞는다.
챔피언스 투어 첫 대회가 써닐에서 있었는데 첫 대회 첫 시합에서 아마 제가 파이브 언더를 쳤을 거예요. 그래서 또 챔피언스, 챔피언조에 또 들어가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 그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어우러짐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네 명 안에 어우러지는 거를 또 제가 잘 못하더라고요. 첫날 육십칠 타를 쳤는데 둘째 날 아마 제가 칠십팔을 쳤을 거예요. 그래서 일 등이었다가 거의 좀 바닥까지 내려간 적이 있는데 그때는 십팔 홀을 치면서 계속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 긴장이 돼서 손이 막 계속 이렇게 떨리고 퍼터를 해야 하는데 심호흡을 아무리 해도 그린에 올라가서 어드레스를 하면 손이 계속 막 이렇게 떨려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트라우마의 여파는 더블유지 투어까지 이어졌다.
바람이 좀 불어줘야 될 텐데요.
벙커 들어가게 되면은 두 번째 샷이 어려워져요.
안 되는데요. 고맙습니다.
유재희 선수의 십육 번을 버디 펫.
버디 펫 내려가야죠.
아, 유재희 선수가 이제 사 언더파로 내려갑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대로 놔둬서는 나는 선수 생활을 못할 것 같으니 무슨 문제가 있지 않나 라면서 이제 윤 코치님을 찾아가서 코칭을 받기 시작한 거죠.
연습이 모두 끝나고 돌아온 집. 집에서도 대회 준비는 계속된다.
요번 경기에 대해서 점수를 한번 줘보는 거예요.
대회 때마다 자신을 힘들게 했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도록 멘탈 트레이닝을 받고 있는 것이다.
점수를 줘보고 다음에 내가 목표하는 대로 또 한번 그렇게 공부를 찾아보는 거거든요. 본인 자신과의 커뮤니케이션.
유재희에게 멘탈 트레이닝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독이는 시간이 되었다.
이 과정에서 발목을 잡고 있던 트라우마로부터 자연스럽게 벗어날 수 있었다.
이번에 누구보다도 잘하고 싶고 우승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하셨어요.
음,
그래서 어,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고민을 참 많이 하셨는데 지금 딱 막상 우승하고 나시니까 아, 내가 이런 부분 때문에 우승을 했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음. 마음가짐.
마음가짐이요.
저 사람은 되는데 난 왜 안 되지? 저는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난 왜 저렇게 못하지?
음.
그러면 자기 자신만, 제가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내 자신만 학대를 하게 되는 거지 발전은 없어요.
음.
할 수 있다라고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건강한 생각으로 내면을 다지는 유재희. 이제 그녀에게 두려운 것은 없다.
또 챔피언스 투어 오 차전, 칠 차전 연달아 또 우승하시면서 제가 물어봤었어요. 도대체 어떤 생각이 이렇게 변하게 만들었냐라고 했었을 때, 어, 아까처럼 쭉 얘기한 것처럼 일단 가장, 가장 크게 변했던 게 나하고의 대화를 많이 했다는 거.
음.
어, 나하고의 대화를 가장 많이 했어요. 나를 믿었어요라는 그 말에 제가 엄청 감동을 하고 막 눈물을 흘렸었는데 나를 믿었어요라고 하는 거 사실 그전에는 유재희 프로님은 유재희 프로님 자기 자신을 믿질 않았어요.
음. <laughs> 음.
늘 불안해하고 걱정만 하고 근데 너무 하고 싶고 근데 지금은 어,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우승이고 잘 치고 싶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합니다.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될까요? <laughs> 됩니다.
됩니다.
어, 선수 자신을 딱 믿기 시작하니까 그 힘이 엄청나더라고요. 음.
더블유지 투어 생애 첫 우승을 향한 우승 펫입니다. 버디 됐어요.
네, 나이스 버디.
이렇게 해서 이천십칠 롯데렌터카 더블유지 투어 정규 투어 삼 차 대회 유재희 선수가 더블유지 투어 생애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와, 그냥 체증 같은 게 좀 내려간다 해야 되나요? 속이 좀 사이다처럼 뻥 뚫리는 느낌이 있긴 하죠. 그리고 아버지가 고맙다고 수고했다고 기쁨을 줘서 고맙다고 그 말이 정말 죄송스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한데 그랬죠. 집을 뛰쳐나갔다가 한 우승이기 때문에.
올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연달아 우승을 해내며 필드 대회에서의 한을 풀어낸 유재희. 돌고 돌아왔지만 피나는 노력은 그녀를 절대 배신하지 않았다.
우승자 인터뷰했을 때 제가 했던 말이 양손을 불끈 쥐면서 드디어 제가 해냈습니다 였어요. <laughs> 예쁘죠?
우승컵을 만지는 손길에서 애정이 듬뿍 묻어나온다.
만지고 좀. <laughs>
볼 때마다 무슨 생각하세요?
잘했다.
할 수 있을 거라는 또 희망이 생기죠.
음.
또 한 번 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목표 승수나
목표 승수는 확고한 목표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사 승을 좀 해보고 싶다.
사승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오승도 하시고.
우연한 만남을 계기로 다시 골프채를 잡고 행복한 전성기까지 맞이한 유재희. 유재희의 비상은 이제 시작이다. 더블유지 투어와 필드를 오가며 종횡무진 활약하는 모습을 오랫동안 볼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